안녕하세요, 겜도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미래편 삼 장 부유대륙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번에 깼는데 삼십 렙 찍고도 힘들어가지고 이번에 이제 위성을 삼진을 해봤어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줄게요. 울슈레 삼십 렙, 이엑스 이십 레벨이고요. 기캐는 제일 높은 게 이십일 레벨? 이십일 레벨? 사 레벨? 그럴 거예요. 어, 얘가 이십일 레벨이, 사 레벨이고 위성 삼십일, 로커 삼십, 아 로커 삼십일이었나? 광비역 이십, 광비도 이십, 엑시아 삼십, 발키리 이십, 무트 이십, 흑슬리 이, 삼십, 쿨, 고양이 태양, 얘도 삼십. 시작을 해줄게요. 이 친구 조금 거슬리는 거는 아직까진 근데 크게 어려울 건 없어서 그냥 성만 업글한다라는 마인드로. 아, 약간, 약간, 약간 노선 잘못 잡은 것 같다? 다른 거 먼저 보냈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보낸 느낌인데요? 약간? 아, 그래서 이 판 좀 힘들 것 같다. 쉽지 않겠다 생각이 좀 계속 들고, 개인적으로 쉽지 않겠다 생각이 좀 드네요. 일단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삼천 원, 천 원 이거 다 보내줘야 되는데 한 번에 모아서 보내야 되거든요. 그냥 지금 가네샤랑 발키리가 최우선이고, 지금부터 그냥 다 쭉쭉쭉쭉 고방을 먼저 일단 보낼게요. 어쩔 수가 없다. 무트 없는 거는 그냥 나중에 돈 차면 보내자 라는 마인드로 해야 될 것 같고, 어쩔 수가 없어요. 돈이 없는 거는. 지금 나왔네. 이거 고방을 그냥 뽑아줘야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충분히 상황 좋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전 나쁘지 않다 보거든요. 발키리 정지가 얼마나 자주 터지냐가 관건이에요. 자주 터지면 좋고 아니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원래 좀 그렇습니다. 그래도 발키리 저주가 자주 터지는 게 저한테는 좋습니다.
아무래도 위성이 있기 때문에. 오케이, 코뿔소 빠르게 잡았고, 확실히 탐사기 삼진하고 나서 좀 더 좋은 느낌이에요. 나쁘지 않아요. 지금 탐사기 삼진하니까 좋네. 딱이네. 지금 삼진할 수 있는 게 딱 얘밖에 없었거든요. 열매랑 그 씨앗이 없어가지고. 아, 두 마리? 드디어 난이도 한 두 마리. 아, 쉽지 않아요. 탕. 불칸 뭐 하나라도 잡으면 이득인데 잘 안 죽어요, 확실히. 아, 너무 세다. 이게 조합이 사기다. 하나 잡았고 총 세 마리 나오는데 상관없음. 좀 보자. 어, 한 번 넉백. 지금 나쁘지 않아요. 데미지는 나쁘지 않거든요. 저 쌓이면 약간 골치 아프긴 해요. 잘 때리고 있어, 잘 때리고 있어, 잘 때리고 있어. 전투는 잘 때리고 있어. 좋아요. 나이스. 아, 매주 없이도 이걸 잡네. 꾸역꾸역 꾸역꾸역. 확실히 탐사기 삼진하니까 그나마 좀 버티네요. 강문은 못 깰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되면 너무 빨라가지고 신양이퍼 써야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한번 밀고.
세상에 돈이 모자라? 야, 이건 좀 돈이 모자르다고? 천사만 빨리 잡아야 돼요. 빨리 잡아야 돼요. 빨리 잡아야 돼요. 비상이에요, 비상. 와, 이게 돈이 없네. 흑숙이 안 죽었으면 됐어. 그래, 돈 언제든 나온다. 와, 이거를 이렇게 잡네. 다 때려잡긴 하네요. <laughs> 이게 신기하게 잡힌다, 굉장히. 근데 힘들다 진짜. 지금 부계정은 매즈가 있어서 할만했는데 얘는 본계정은 매즈 때문에 할만한데 얘는 매즈가 없이 잡으려니까 진짜 힘들다. 지금 우라고축 준비하느라 지금 레티랑 통조림 모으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즈를 안 뽑고 최대한 깨볼 생각으로 해보니까 어우야, 진짜 힘들었습니다. 달은 어떡할지. 달도 한번 열심히 발버둥 쳐보겠습니다. 와우, 빡센데? 호, 드디어 불칸보 한 마리 더 나와도 된다 이제. 총 세 마리 다 때려잡고 끝나네요 결국에. 하지만 어쨌든 깼쥬? 깼으면 된 거야. 깼잖아. 깼어. 최선을 다했고 깼으면 됐다. 근데 여러분은 사이킹 냥코나 표류기 있으면은 훨씬 쉽게 깨실 수 있습니다. 굳이 울슈르 풀이 아니래도 여기는 매즈가 굉장히 중요해서 사이킹 냥코나 그 뭐냐 표류기, 고양이 표류기 있으면 훨씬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칠복신, 칠복신도 나쁘지 않을 듯. 근데 칠복신은 얻기가 힘들어서. 와우! 한 번에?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